안녕하세요, 기즈모입니다. 자, 오늘은 블랙 프라이데이를 맞이해서 공동구매를 준비해 봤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검은 금요일. 뭔가 불길하죠. 자, 우리 통장 잔고에게는 아주 위험한 날입니다. 어떤 제품을 할까 제가 고민을 해봤는데요. 요즘 추세에 맞게 무선 헤드폰과 이어폰을 준비해 봤어요. 뭐 저희 구독자들이 제일 관심 있는 제품군 중에 하나죠. 자, 젠하이저 제품인데요. 모델은 총 3개입니다. 모멘텀 트루와이어리스1, 그리고 트루와이어리스2, 그리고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 PXC 502입니다. 요거는 조금, 조금 이따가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모멘텀 트루와이어리스1과 2는 리뷰를 진행한 적 있죠. 1은 직접 리뷰를 한 건 아니고 베스트 5를 통해서 진행한 적이 있고요. 그래서 두 제품은 차이점만 제가 살짝 알려드릴 거고요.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 PXC 502는 뭐 간단한 리뷰를 겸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인데요. 젠하이저는 모멘텀 트루와이어리스 시리즈가 유명하죠. 이 제품은 트루와이어리스 모멘텀 시리즈는 아니고 PXC로 시작되는 라인업입니다. 이게 저가형 개념은 아니고요. 그냥 여행용으로 특화된 제품으로 보면 돼요. 좀 더 가볍고 이렇게 컴팩트해서 가지고 다니기가 더 좋죠. 파우치도 이게 모멘텀 시리즈에 비해서는 좀 더 얇고 컴팩트해요. 모멘텀은 좀 도시락통 같이 생겼죠. 자, 헤드폰 디자인도 이렇게 살짝 날렵합니다. 자, 모멘텀 시리즈가 약간 레트로 디자인인데 비해서 이 제품은 그냥 평범한 블랙 디자인에 ear cup이 살짝 날렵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뭐 디자인은 조금 크기가 큰 모멘텀 트루와이어리스보다 오히려 이쪽을 더 선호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헤드밴드 부분은 금속을 이렇게 덧대서 설계를 했어요. 그래서 내구성이 좋죠. 전체적으로 이 독일인들이 만든 제품답게 아주 단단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독일인들 정말 무서운 민족이죠. 대충이 없어요. 아침마다 그 긴 소시지를 그냥 먹어대고. 예. 자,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무게예요. 스펙상 무게가 227g에 불과합니다. 제가 들어봐도 굉장히 가벼워요. 아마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 중에서는 가장 가벼운 편에 속할 겁니다. 이거 한번 써볼까요? 뭐 항상 가장 늘려서 쓰는데 써볼게요. 자, ear pad는 아주 편안하고요. 헤드밴드 위쪽, 요 정수리 쪽에는 살짝 압박이 있더라고요. 뭐 이 정도 머리 크기는 염두에 두지 않고 설계했겠죠. 뭐 이건 이해가 갑니다. 자, 정수리 쪽을 제외하면 전반적인 착용감은 편안한 편이에요. 자, 디자인은 이렇고요. 오히려 이렇게 좀 뭐 요다 현상이나 이런 게 적어서 착용했을 때 모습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머리에 쓰는 순간 노이즈 cancelling이 작동하고요. 주변의 소음을 확 줄여줍니다. 오른쪽 ear cup에는 노이즈 cancelling 정도를 3단계로 조절하는 스위치가 있어요. 1단계, 2단계, 3단계. 자, 노이즈 cancelling 성능은 주로 고역이나 이 고주파음을 줄여주는 정도입니다. 이게 그래서 아주 강한 편은 아니에요. 젠하이저 헤드폰들은 전반적으로 먹먹할 정도의 노이즈 cancelling 기능을 추구하지 않으니까 그거는 참고하시고요.
자, 조작은 터치식으로 합니다. 재생, 요 정지 이렇게 터치하면 되고요. 볼륨은 위아래로 이렇게 올려주면 볼륨 조절되고요. 공 넘기기는 양쪽으로 이렇게 조절해 줄 수가 있어요. 따로 전원 버튼은 없고요. ear cup을 폴딩하면은 꺼집니다. 자, 음질은 상당히 좋아요. 자, 모멘텀 와이어리스에 비해서는 저역의 양이 좀 살짝 줄어서 플랫한 성향을 보여줍니다. 대역폭이 이 모멘텀 와이어리스는 좀 굉장히 넓은 편인데 이 제품은 그렇게까지 넓진 않은데 튜닝을 잘했어요. 그래서 해상력이 좋고 뭐랄까요, 깔끔하고 그러면서도 또 풍성한 음악을 들려줘요. 자, 그리고 모멘텀 와이어리스가 좀 초저역의 깊은 저역을 들려줬다면 PXC 550 2는 상대적으로 좀 탄력 있고 통통 튀는 저역에 가깝습니다. 자, 그래서 깔끔한 음색을 원한다면 오히려 PXC 550 2도 괜찮은 선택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앱을 통해서 이퀄라이저 조절은 가능하고요. 자, 배터리 시간도 긴 편입니다. 한번 충전으로 최대 30시간 사용이 가능해요. 다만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켰을 때는 한 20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다만 이 충전 단자가 마이크로 USB 단자예요. 그래서 이제 USB Type C가 아니라서 그래서 충전 시간이 좀 길어요. 3시간 정도. 그리고 유선 연결 가능하고요. 코덱은 SBC, aptX, aptX-LL 그리고 AAC 등 다양하게 지원을 하기 때문에 뭐 게임용이나 업무용 어디에 쓰더라도 좋습니다. 통화 음질은 헤드폰답게 당연히 좋고요. 자, 전반적으로 괜찮은 디자인에 가벼운 무게, 그 다음에 뛰어난 음질 등이 장점인 모델이고요. 가벼운 헤드폰을 선호하는 이들에게는 아주 잘 맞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여행용으로 특히 좋고요. 충전 단자가 마이크로 USB라는 점, 그리고 외부 소리 듣기 기능이 앱에서만 실행된다는 점이 좀 아쉬운 점으로 꼽을 수 있겠어요. 자, 다음은 모멘텀 트루와이어리스1과 모멘텀 트루와이어리스2인데요. 워낙 뭐 이 제품들은 유명해서 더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뭐 간단히 요약해 드릴게요. 자, 모멘텀 트루와이어리스1과 이 두 제품 2의 차이점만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케이스 크기는 뭐 거의 비슷하고요. 트루와이어리스2가 색상이 좀 짙어지고 힌지 부분의 구조가 좀 보강이 됐어요. 유닛 크기도 미세하게 작아졌고요. 가장 큰 차이점은 사용시간이죠. 모멘텀 1이 4시간 사용에 케이스 사용 시에는 8시간이 추가돼서 총 12시간이라서 좀 요즘 추세에 비해서는 굉장히 짧았는데 2는 7시간 사용에 케이스까지 포함하면 28시간까지 크게 늘어났죠. 그리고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추가된 점도 모멘텀 2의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대신 음질은 두 제품이 뭐랄까요, 큰 차이가 없어요. 사실 둘 다 좋아요. 이 두 제품은 마치 헤드폰처럼 깊고 풍부한 저역과 두툼한 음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유선 이어폰의 음질을 선호하지만 이 케이블은 또 요즘 추세에 거추장스럽잖아요. 그런 걸 좀 못 참겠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만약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필요하고 통근거리나 통학거리가 좀 멀다면 모멘텀 2를 선택하는 게 좋겠고요. 아니면 그냥 경제적인 가격에 음질의 좀 우수함만 즐긴다면 모멘텀 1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고정 댓글을 통해 구입이 가능하니까요. 필요하신 분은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항상 공동구매 할 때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싸다고 덜컥 사면 안 됩니다. 필요한 제품에 한해서 구매하시고요. 평소 관심 있었던 제품인데 가격이 좀 부담됐다면 이번 기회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동구매는 주말 동안 3일간만 진행되고요. PXC 550-II가 이게 수량이 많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꼭 필요한 분들은 놓치지 마시고요. 음질이나 뭐 무게에 있어서 장점이 있어서 모멘텀 와이어리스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던 제품이었습니다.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기즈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금요일 잘 보내세요.